안녕하세요. 대상포진 치료하는 박재홍입니다.
대상포진 후 신경통, 대상포진에 걸리고 나면 이후에 합병증들이 있다고 들었는데요.
대상포진은 온몸의 어느 신경에나 다 올 수 있기 때문에 그 신경이 있는 그 어느 부위에든 치료가 제대로 안 됐을 때 또는 너무 심하게 발병했을 때 만성화가 되고 만성이 된 걸 대상포진 후 신경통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어느 부위든 다 올 수 있습니다. 그런데 학회에서나 또는 임상가들이 가장 또 우려하는 부위가 목 위쪽, 즉 경추부와 얼굴 부위에 왔을 때 가장 걱정을 많이 합니다. 얼굴 부위에 오게 되면 뇌신경과 관련되어 있기 때문에, 다른 부위에 왔을 때는 척추신경과 연관성이 있기 때문에 후유증이 생기더라도 부분을 최소한으로 만들어주면 일상생활에 크게 지장이 없지만, 얼굴이나 머리 부위 또는 목 부위 왔을 때는 그거는 이제 뇌신경과 연관성들이 좀 있기 때문에 뇌에 안 좋은 영향은 단 일 퍼센트라도 굉장히 큰 후유증을 만들 수 있기 때문에 뭐 눈에 오게 되면은 뭐 시력 저하라든지 각막 손상, 뭐 통증은 당연한 거고요. 그런 것들을 만들 수 있고, 얼굴에 있는 안면신경 같은 데 오게 되면은 치료가 잘, 더 잘 안 되고 후유증이 더 오래 가고 환자분한테 일상생활에 더 큰 부담을 주는 경우가 많습니다. 대상포진에 의해서 안면마비 왔을 때는 생각보다 완치율이 높지 않습니다. 그래서 안 오게 하는 게 가장 중요하고요. 왔을 때도 초기 치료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스테로이드 요법이라든지 항바이러스제 정맥으로 쓰는 거라든지 신경 손상도를 최, 최소 시간 안에 돌려놓는 게 제일 중요하고, 안 되더라도 더 진행하는 걸 막는 게 굉장히 중요한 걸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입원 치료를 더 적극적으로 권하는 걸로 실제로 학회에서 권장하고 있습니다.